이우교육공동체가 빚을 <laughs> 청산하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저희가 조촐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많은 도움들을 주셔가지고 화려하게 돼버렸어요. 이제 엄밀하게 얘기하면 사실은 이우교육공동체의 빚은 아직도 있습니다. 엄밀하게 얘기하자고 하면은 이자를 청산한 거예요. <laughs> 이자가 제로가 된 것을 기념하는 잔치입니다. 나머지 빚은 어쨌든 이자 없이 원금으로 갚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실은 앞으로 10년 동안 앞으로도 계속 갚을 거예요. <laughs> 그렇지만 이자가 없기 때문에 <laughs> 저희는 가능하다고 이제 믿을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우교육공동체 회원들뿐만 아니라 이우를 둘러싼 학부모님들, 그 다음에 과거의 기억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 모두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한번 같이 축하하는 자리를 만들자고 했었고, 정말 우연한 기회에 그러니까 이제 술은 마시면 안 되는 게 <laughs> 술자리에서 이런 것들이 이제 공모가 됐고, 말을 꺼낸 사람은 그냥 놀고.
늘 그래. 늘 그래.
네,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해서 오늘 자리가 만들어졌고, 또 하나의 계기는 뭐냐 하면 이우교육공동체가 처음에 학교를 설립하면서 많은 고생들을 했다, 이런 이야기들을 이야기했던 시절이 있었는데, 지금은 이우교육공동체가 이제 언 20년이 돼가니까 이제 이우교육공동체라는 존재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우교육공동체가 그냥 이우학교를 설립한 그런 과거의 인물들이 아니라 여전히 이우학교 주변을 지키고, 그 다음에 이우학교의 어떤 그냥 끝없는 발전, 그러니까 이우 유지 이런 것들을 위해서 지금도 계속 활동하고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고, 그리고 또 그런 활동을 하는 우리들 스스로에게도 좀 토닥토닥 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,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. 그래서 그걸 기념하는데 뭔가 좀 이벤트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를 고민했는데, 일단은 먹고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점심도 같이 준비를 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자축하는데 뭔가 좀 커팅을 해야 되겠고 이래가지고 하나 만들었고요. 이걸 또 누가 커팅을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, 이우교육공동체의 대표는 사실은 원시사회의 추장 같아가지고 <laughs> 아무 권리도 없고 그 대신에 해야 할 의무만 지고 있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의무를 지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, 그 다음에 과거에 그 의무로부터 벗어나서 희희낙낙한 사람이 자, 이전 박형영 이전 대표하고 지금 현재 올해 아주 갓 그 대표로 된 장지혜 대표가 나와서 그냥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얼굴 표정이 대비가 되시죠? <laughs> 이거는 막 좋아지고 있어요.
밝아졌어.
저도 좋습니다. 이것도 좋대요. 네. 자, 드시고, 예, 뭐 우리가 뭐 케이크 일단 꺼야죠.
아, 꺼야 돼요?
예, 뭐 같은 애요. 나란히 이렇게 두고
환갑잔치 같아.
예, 드세요. 하나, 둘. 자, 보는 건 이래도 기록에는 또 그럴듯하게 남으니까.
찍으세요.
거의 소 잡는 칼 같은데 저거.
네, 지금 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여러분께 팁을 드리자고 하면, 여기에 지금 그 이우학교 초기 기억들을 많이 되살릴 수 있는 그런 사진 자료들이 많이 나와 있고, 그 위에는 그 공동체 부채 변천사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. <laughs> 그래서 2003년 학교가 개교한 이후에 이우 교육 공동체의 빚이 어떻게 변천을 해왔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해서 오늘날에 왔는지를 아주 간단하게 제가 그 역사를 이렇게 쑥 훑는 그런 자료를 만들었고, 이거를 눈여겨보실 게, 예, 이 눈여겨보시고 기억력이 좋으신 분은 반드시 좋은 일이 있으실 겁니다.